화방녀 코스프레를 하고 싶었는데요. 포기했어요. 아, 만드는 거 너무 귀찮을 것 같은데? 하면서 일을 너무 열심히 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아, 만약에 나 혹시 결혼이라도 하게 되면 한 번쯤 이벤트로 해줄 생각 있다. <laughs> 딱 결혼해서 어, 나 무슨 코스프레 한다는 하는 줄 알고 그런 얘기를 해? 그거 해보고 싶어요. 퇴근하고 딱 들어왔는데 밥 목욕? 아님 나를 시전을 하는데 그 코스프레 상태가 공룡탈. 공룡 상태로 엄청 요염한 자태로 딱 이제 청원 취소할게요. 아니 <laughs> 왜 티라노 좋잖아. 쌤 들어봐. 그 딱 문 입구에 딱 되게 요염한 자세로 팔 한쪽을 벽에 딱 부딪히고 그리고 한쪽 팔은 허리에 딱 올리고 그리고 다리는 비스듬하게 꼬면서 왔어? 밥? 목욕? 아니면 나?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이제 앞에 앞에 앞치마도 딱 입고 <laughs> 무슨 은석이 어려워. 그러면 그럼 괜찮지 않을까요? 나름 공룡도 알몸이잖아요, 여러분. 앞치마를 입었잖아. 그럼 알몸 에이프런이잖아. 맞잖아요? 에? 무슨 화산 폭발이야. <laughs> 알몸 에이프런! 공룡이지만 맞잖아요. 이론상 맞기는 해요. 그렇지만 그런 이벤트는 아무도 못 받아봤을 것 같고 한 번쯤 해보고 싶고 할 사람도 딱히 그렇긴 해. 아니면은 선물은 나라고 하는데 팔다리가 쏙 하고 나오는 그 선물 상자 탈을 쓰고 모자에 선물 상자 뚜껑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선물은 나야! 하는 거죠. 약간 이거 해보고 싶어요. 이벤트는 이벤트잖아요. 코스프레 이벤트. 오히려 참신해서 좋지 않을까요? 왜? 섹시 티라노잖아요. 알몸 에이프런 티라노, 섹시 티라노. 거기다가 이제 미끈한 팔다리가 나오는 밈이 어때요? 상자를 열었더니 요염한 공룡이 나왔다. <laughs> 겹쳐 입는 거였어? <laughs> 아, 너무 어지러워. 왔어? 밥? 목욕? 아니면 나?